4일 봉은사 야외 무대에서 풍경소리 음악회가 펼쳐져 가을밤을 아름답게 물들였습니다. 지난 31일로 예정돼 있던 음악회가 우천으로 연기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주민들이 참석해 클래식 음악에 대한 높은 관심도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매월 마지막 주 수요일 문화가 있는 날을 맞아 마련된 이번 음악회에는 상대적으로 공연 관람 기회가 적은 새터민 가족들이 초청됐으며 중요 무형문화재 제23호 안숙선과 젊은 소리꾼 남상일이 함께한 사랑가 무대가 마련돼 눈길을 끌었습니다. 또한 관객들이 이해하기 쉽고 재미있게 관람할 수 있도록 해설을 곁들인 클래식과 아리아, 한국 가곡이 선을 보여 관객들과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었습니다. 구는 천년고찰 봉은사 속에서 펼쳐지는 다채로운 공연을 통해 주민들이 일상 속에서 지친 마음을 힐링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